실래요?
예, 저희, 저희 씨에스아이 방탈출 카페는 국내 최초로 기존의 방탈출에서 디지털화해서 특허를 냈고요. 전 세계에서도 저희가 최초입니다. 그래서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브이알, 에이알 이러한 것들을 어, 접목시켜서 신개념의 프랜차이즈화를 하려고 어, 참가를 했고요. 어, 방탈출 카페는 십 세에서부터 삼십 대까지 핫한 프로그램, 어떤 오프라인에서 액티비티한 게임을 요구하는 플레이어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떤 특성상 매장을 저희가 지금 현재 오 개 매장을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. 향후 글로벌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개발과, 어, 서비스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럼 보통 어, 가맹점을 낼 때 총 비용은 얼마 될까요?
네. 어, 가맹 창업 비용은 평균 저희가 오십 평을, 어, 평균적으로, 어, 말씀을 드리고요. 오십 평 같은 경우에 약 일억 팔천 정도 소요 비용을 생각하시면 되고, 매출 수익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월 매출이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본사 차원의 마케팅 지원 예정은 있으신가요?
저희가 마케팅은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. 그 중에 첫 번째 하나가 일 년에 어, 뭐 추석 이벤트, 블랙데이, 화이트데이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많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셜 네트워크를 이용한 뭐 광고는 뭐 물론이고요. 그 이외에도 대회 추진을 해서 좀 브랜드가 높은 어떤 대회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.
그런데 그 컴퓨터나 이런 장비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운영이 어려운 점 없나요?
네, 저희는 디지털 방탈출 카페여서 점주님들 운영하시는 분, 운영자분들이, 어, 방, 피씨 사용률이 좀 떨어져도, 영역이 좀 떨어지시더라도, 어, 운영에는 절대 무리가 없고요. 노래방처럼 그냥 스위치 버튼 켜고 스위치 버튼 끄고 하시면은, 네, 백 퍼센트 게임이 진행할 수 있게 제가 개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 하겠습니다. 씨에스아이 방탈출 카페 화이팅!